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간만에 브롤스타즈 파워리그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지금 골 때리는 상황인데, 제가 이전에 솔로 파워리그 전설을 찍고 거의 게임을 안 하다시피 했는데, 요번에 나온 요거 스킨을 받으려고 몇 판 뛰어봤는데, 제가 기억으로 예전에 전설 찍기 전에도 한 신화 3에서 초기화가 됐으면 신화 1이나 다이아 3 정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떨어진 거. 이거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골드 3였나 다이아 1까지 이거 초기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대신에 수준이 낮진 않아요. 이게 지금 재밌는 현상이 뭐냐면은 시즌 초창기여가지고 지금 마스터도 없고 전설 1다리가 딱 2명, 그리고 신화가 지금 한국에 70명 정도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다이아로 지금 떨어졌는데, 이게 지금 재밌는 현상이 제가 랭커들한테 물어보니까 골드나 다이아 현지인 여기 티어의 분들이랑 상위권에 계신 분들이 떨어져서 지금 개판 5분 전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오랜만에 파워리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보죠. 자, 첫 번째는 역시 또 불의 고리 했죠. 요거 고정인가 보네요. 지금 보니까 제가 첫 번째 픽. 그럼 우리 편이 지금 다이아 2나 3가 방장이란 소리고, 여기서는 뭐 지금 매그가 굉장히 좀 핫하지 않나요? 매그 무조건 밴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매그를 밴하라고 신호를 주고 저는 칼 밴하겠습니다. 여기 칼 진짜 까다로워서 매그 밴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상대편 밴. 이러면은 중앙 볼게 여유가 되게 많네요. 아, 근데 B를 내가 별로 조금 안 내키는데 오랜만에 잡아볼까요? 내가 오케이, swap으로 바꿔보도록 하고, 자넷이 들어오면은 자넷으로 한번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난 자넷을 하고 싶다고 사인을 줬고, 상대편 리코. 샌디는 진짜 안 나오는데 역시 티어가 낮아서 나올 수 있는 brawler죠, 샌디. 이러면은 포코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픽 센스 있는 포코 픽. 안돼 안돼 안돼, 나 그거 안돼, 그거 안 되는데. 나 자넷 주셈, 자넷 주셈. 네가 비해, 나 자넷. 사인을 계속 줍니다. 아, 형 이건 아 참. 아니, B 골라달라고 한 거 아니었어? 갑자기 또 팽으로 <laughs> 바꿔버리네. 근데 샌디 상대하기는 괜찮아서 나쁘지는 않은 판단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편도 이제 근접 고르기가 약간 조금 부담스러워지는, 애쉬 같은 거 고르기 좀 부담스러워. 콜레트 그냥 B 가겠습니다. B가 훨씬 마음에 들어서. 자, 오케이. 요 맵이 밸런스가 좋은가 보다. 거의 1년 가까이 고정 아닌가요? 좀 지겨워서 좀 맵 좀 바꾸고 싶은데. 들어가보자. 샌디 들어오시려고요? 샌디 여기 들어오려고? 그렇지, 좋았어요. 이러면 사이드. 아니, 그렇지, 나이스. 좋았고요. 깔끔 세다 얘들아. 샌디는 여기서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 지금? 여기? 좋아요. 지금 이거 콜레트 이거 가젯만 다 빠지게끔 조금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기다려. 괜찮아, 우리 여유 있어 형들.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나 잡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이건 못 살 것 같아. 나이스 커트. 이거 사는 거 의미 크죠? 아, 팽형 약간 좀 싸 모바였어 방금. 한 대. 힐도 아니면서 자꾸 나한테 날 왜 때려? 너 힐 아니잖아. 우리 편 포코야. 아, 콜레트 가지 다 빠져가지고 지금 궁으로 밀고 들어올 텐데. 아, 좋아요. 콜레트 궁 안 쓰나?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거 너무 너무 큰일 났는데 이거. 이게 리코가 이렇게 대놓고 궁을 쓰고 여기서 중앙을 들어오게끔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리코 잘랐습니다. 이거 지금 포코로 얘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이거. 아, 팽 잘 들어갔는, 아, 피가 없어요. 콜레트 있어가지고 저기 안 되나 보다 화력이. 아니, 그러니까 애당초 여기 오면 안 됐었는데 여길 자꾸 들어와가지고 동선이 완전 꼬였어. 리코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니, 네가 왜 일로 와? 너 리코 잡을 수 있어? 너 못 잡어 이거. 절대 못 들어가. 제가 오히려 사이드에서 이렇게 좀 봐주고 중앙에서 둘이 이길 생각을 해야지. 아, 느낌 없네. 죽어버렸네.
Be cool.
큰일 났는데요 이거? 어떻게 뭐 이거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내가? 이거 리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얘들아. 리코 고르는 순간 이거 진입만 안 해주면은 우리가 괜찮은데. 잘랐고요. 중앙만 먹으면 어쩌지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잘 버텨주고 있어요. 매우 좋아. 리코 있으면 저 중앙만 안 줘도 돼서 컷 되나요? 안 나요? 나이스! 팽은 13kill에 데스가 13death야. <laughs> 근데 조합상 들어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잘했어. 자, 두 번째는 타오르는 불사조. 메그는 기동성이 딸려서 여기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스로잉이나 그레이 위주로 좀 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레이가 너무 지금 사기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그러니까 그레이가 있으면 변수가 너무 커져요. 그래서 변수를 미리 좀 선차단. 자, 이러면은 저는 맨디 가져가도 될 것 같고, 상대편 보고, 아, 밴이 거의 비슷하네요. 스프라우트 나올 것 같은 느낌. 무난하게 페니. 아, 벨을 선으로 고르는 바람에 이거 맨디 하기가 조금 거시기한데 무난하게 맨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좀 겹쳐가지고 좀 걱정된다. 지금 벨이랑 포지션이 겹쳐서. 지금 팽 파이퍼 역시 나옵니다. 이러면은 우리 편도 여기서 매그가 되나요? 네, 이거 오랜만에 뛰는데 여기서 매그 나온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기동성 측면에서 되려나 모르겠나? 스프라우트로 교체. 아, 이제 벨이랑 포지션이 겹치는 게 조금 무서운데 이거 제가 중앙 보는 게 맞죠? 벨이 차라리 절로 들어가면 벨이 할 게 없을 텐데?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빼주고 살짝 파이퍼 확인. 이건 상대편도 어차피 지금 들어오기가 쉽지 않아서 지금 막았기 때문에 기다려. 무리하면 안 될 듯? 오케이. 컷 되지 않나요? 나이스. 한 명 잘랐고 이러면 천천히 가면 이겨. 라인 겹치면 조금 곤란하다. 벨. 상대편 지금 궁 채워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나이스. 그렇죠. 팽이 지금 궁을 아끼고 이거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여기서 파이퍼가 아마 긁으면서 들어올 거고, 역시 이런 한 명 잘리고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저게 무서운데 기다 기다. 이거 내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는데? 한 명씩 잘라가지고 그래도 이거 여기 위쪽 한 명 더 주면 될 것 같은데 형? 까비. 팽부터 어떻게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궁 있어서 어쩌지 될 것 같기도 한데. 아씨. 이거 팽 궁 주면 안 되는데 맞으면 안 되지. 아, 이거 너무 아마추어 느낌인데. 아, 이거 궁 주면 또 지지. 아, 이건 아닌데 레알. 걸려라. 잘랐어요. 나이스. 이러면 몰라? 상대편 캐논. 아우, 이거 안 되나 이거? 뭐야, 1대1이야? 아, 이거 진짜 부담스럽네 이러면. 에마 함부로 빼면 이거 독구름밖에 답이 없을 것 같거든요? 체력이 제가 낮아서 무조건 한 대 때리고 시작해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하스! 이게 바로 쌉 캐리인가? 팽 궁 좀 그만 채워주라 우리 편 진짜 제발. 팽이 이거 지금 상황 보고 궁을 좀 쓸 것 같거든요? 아꼈다가 다음 판에 쓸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은 이거를 잡아주면은 나이스! 오히려 좋죠 이러면. 안 되려나 이거? 아, 벨이 자리를 못 잡았네. 여기 압박해주면 될 것 같은데 형? 아, 잡혔다. 아, 아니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내가 더 해줘야 되냐 이거. 네, 끝났죠 어차피 이거. 어차피 제가 이길 수가 없는 상황. 이거 뭐 캐리가 안 되는데? 벨이 있으니까 벨 말고 제가 맨디 말고 다른 거를 그냥 고를 걸 그랬나요? 얘한테 궁극기를 주는 것 자체가 지금 좀 안 좋은데 요거 한번 밀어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밀어봐 벨. 그렇지. 좋았어. 이런 플레이가 필요했다. 그 파이프 한번 잘라볼까? 이게 안 잘려? 나이스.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있어서 궁 채우고 딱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천천히 들어가자. 오케이. 한 대. 나 궁 채워야 되는데 이거. 아씨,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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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뒤쪽이네. 그러면 사거리를 벌려줘서 최대한. <laughs> 이러면은 한두 대 때리면 궁 차죠? 팽이 약간 좀 무리해서 들어온 것도 있는데 궁 채우려고. 제가 자꾸 사이드에서 저거 갈기더라고. 그래서 예상을 해서 한번 쐈는데 제대로 걸렸고요. 아, 좋아요. 아, 이게 안 걸리네. 팽 한번 잘라볼까? 그렇지. 한 대. 후! 이건 잡았쥬? 뭐 질 수가 없고. 빼야지, 에모. 좋았어요. 빠세. 좋았다. 캐리인가 이거? 아닌가? 자, 오케이. 막판은 제가 자신 없는 브롤볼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매그 여기서 무조건 고를 것 같거든요. 여기서 밴할 게 뭐 한두 개가 아니라서 일단 까다로운 거는 매그랑 칼 좀 밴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칼 밴하겠습니다. 칼이 너무 util성이 뛰어나서 니타? 지금 티어에서는 니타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상대편 팽? 요즘 생각보다 팽이 엄청 보이네요. 그냥 약간 좀 질게만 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궁극기 얻어 걸리면은 서지는 좀 아닌 듯? 뭐 나쁘진 않긴 한데 선pick으로 가져가기에는 팽 봐서 그런가? 지금 아하, 제 너무 오랜만에 봐서 이름도 까먹었어요. 제 이름 뭐지? <laughs> 제 광대라고 부르겠습니다. 어? 다이너는 여기서 진짜 안 나온. 아이고 씨, 변수가 뭔가 존재하는 건가? 내가 모르는? 뭐 까마귀 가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까마귀 한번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상대편 조합이 제가 파워리그 하면서 정말 처음 보는 조합인데, 팽은 그나마 킹 성능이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나머지 두 명은 진짜 처음 보는 손님이거든요. 거의. 이거 궁 채워서 한번 그냥 찌르겠다는 소리 같은데, 돈 못했고 살짝 살짝 골 주면서 우리 한번 해보자. 사이드로 가면 되잖아, 친구야. 한 대 묻었고 사이드 여기 와줄만한데 살짝. 그렇죠? 페니 패스 패스 기가 막. 이거 넣어야지 펜이야. 아니 이거 좀 많이 좀 오반데. 슬로우 걸었고 이걸 못 넣으면 말이 되냐고 <laughs> 진짜. 김민재 볼 받아가지고 손흥민 역감아차기 딱 해야지. 아, 왼발차기. 아니 따봉 누르지 말고 형. 따봉 누르지 말고. 서지 아직도 1레벨 싫어? 잠깐만 슬로우 한번 걸어줘. 이거 살짝 위험해서. 들어가자. 오케이, 좋았고. 뭐야, 포기야? 포기야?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허무하게 이겨 이거. 여기 궁 쓰나? 안 쓰나? 궁슛! 아이씨, 예상했는데 명사수 지렸고. 서재 들어가자. 마지막 기회다 이거. 점프! 그렇죠? 아니 패스. 그렇지. 어우 씨, 나 불안해. 슛을 잘 못 넣어가지고 우리 편이. 팽 궁 있나요? 아, 궁 생겼네. 큰일 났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기회 봐서 그냥 무조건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뭐 살기 힘들어 보임?
아하, 서지 이거 이런 100% 들어오죠? 이거 못 이겨. 이거 여유 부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졌는데 이거? 긴장하고 해야겠습니다. 이거 라인을 제가 우측으로 가죠. 이거 팽하고 저거 라인전을 하면 체력이 높아가지고. 오케이, 슬로우 한번 거기 세줘야. 빨리 쳐, 빨리 궁 채워. 슬로우 걸어줬어 내가. 그렇지. 쟤 잡으면 뭐 무서울 거 없지 솔직히. 궁슛! 아니 어디다 쏴? 아, 이런 답답한. 얘 궁 써서 점프하려고 그랬는데. 아, 좋아요. 저게 순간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되게. 아, 명사수 또 달리고 있어요. 이거 골 욕심 너무 많아요. 명사수 골 욕심 너무 많습니다. 그냥 들어가자. 잡았죠 이거? 패스 패스 패스. 내 거면 축구왕, 내 거면 축구왕. 아니, 형 이걸 내 패스 제대로 해야지 형. 아, 나 태흥민 찍으려고 그랬는데 왜 그러는 것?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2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블링을 즉각 즉각 주니까 슈퍼셀에서 이제 고tier인 사람들을 일부러 밑으로 좀 내린 다음에 현지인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게임 좀 뛰어라 뭐 이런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저는 고tier는 아닙니다만 재미는 있는데 과연 마스터나 뭐 전설 3 막 이렇게 노리고 초반부터 달리시는 분들이 그렇게 좋아할 것 같진 않아요, 느낌상. 자, 오늘 영상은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패스!